네, 찬송가 490장 드리시겠습니다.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대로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잠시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저희들 독수리 눈동자같이 지켜주셔서 귀한 잠을 자게 하시고 이렇게 또 귀한 새벽에 하나님께 영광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하루의 삶이 우리에게는 고달팠고 힘들었을 수도 있을지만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계획 아래 하나님의 섭리 안에 인도되고 있음을 늘 깨닫게 하시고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결과를 정말 구분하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먼 데서 오는 좋은 소식은 목마른 자에게는 생수와 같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귀한 소식이 우리에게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귀한 소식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난밤에 꾸었던 꿈, 1년 내내 꾸어왔던 꿈들이 이제 결실을 맺어야 하는 귀한 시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겸손하게 하시고 끝까지 순종하는 마음으로 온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결과를 기다리고 바랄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5장 17절로 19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17절로 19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두 사람의 행위의 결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언제 가장 기뻐하셨을까요? 아니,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언제 가장 온전히 드러났을까요? 창세기 1장 31절에서 하나님은 사람을 포함한 모든 창조물을 보시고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지으시고 생령이 되게 하신 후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그날에 안식하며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으로 하여금 에덴 동산의 모든 피조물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고 그 사람 아담으로 하여금 모든 상상력을 동원하여 창조하신 목적대로 각종 생물들에게 자유롭게 이름을 지어 부르게 하셨고 그 과정을 지켜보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소통하시며 사랑을 나눌 존재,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할 수 있는 인격적인 존재로 사람을 만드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마음과 뜻을 온전히 드러내시며 기뻐하신 순간은 그분의 뜻이 세상 속에 완전한 선하심으로 아름답게 실현된 창조의 완성과 안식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시시때때로 변하는 선악을, 죄악을 마음 중심에서 다스릴 수 있으십니까? 저는 그럴 수 없습니다. 사람은 절대 마음의 중심을 완벽하게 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럴 수 있다고 하면 교만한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연약함으로 만들어진 일그러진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는 분이 바로 아버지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성도 여러분들의 마음들이 대부분 미안하다, 죄송하다, 용서해달라는 마음, 화해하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지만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지나온 세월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한 사람들의 본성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사랑의 기쁨을 잃어버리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화해의 손길을 먼저 내미셨습니다.
자신들이 범했던 죄를 다스릴 힘이 없어 사탄의 권세가 있는 땅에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지만 한때는 그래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사랑스러운 기쁨이 되었던 당신의 자녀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워하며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과 계명을 지키며 순종하며 살아보려고 혼신의 힘을 다해 살아보지만 결국 영원한 사망을 해결할 수 없는 안타까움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한시라도 그 끈을 끊어버린 적이 없으신 사랑과 충만하신 기쁨을 다시 회복하시기로 약속하신 예정의 때를 현실로 만들어 주실 그날을 정하시고 행하셨습니다. 에덴으로 들어가는 문의 입구를 밝히 보여주시기 위해, 그리고 기꺼이 그 안내자로서 역할을 하시기 위해 하나님이신 죄 없으신 아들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버리시고 이 땅에 이미 예수라는 이름으로 오셨다는 사실이 세상의 그 어떤 말로도 형용할 수 없는 사랑과 기쁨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두 번째 끊임없는 사랑은 저와 성도 여러분의 허물과 실수를 덮어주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저와 성도 여러분들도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허물을 덮어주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상대방의 허물을 덮어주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의 수치를 가려주고 싶으셔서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하나님은 동물을 죽여 피를 흘리게 한 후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가죽을 얻으셨고 그 가죽으로 옷을 지어서 아담과 하와의 수치를 가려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긴다는 놀라운 사실이 여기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이것이 그 놀라운 흔적을 갖고 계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과 용서하는 일을 시작하고 누구든지 용서하고 관용하고 사랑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이인 자기 아내나 남편에게 실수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관용하면 됩니다. 물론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힘들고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개개인이 짊어져야 하는 십자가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순간 중 또 하나는 아들 예수님의 죽기까지 순종하심과 그로 인한 부활이라는 구원의 완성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죄를 범하여 모든 사람이 죽게 되었으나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담이 지은 죄의 대표성을 가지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부르심을 받은 모든 사람이 구원이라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담이 실패한 그 자리에서 완전한 순종으로 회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이와 같이 사랑하시는 사람과 영원히 다시 새롭게 함께 하실 위대하실 계획과 거듭나게 하실 방법이 있으셨기 때문에 범죄한 영혼이 되어버린 아담과 하와를, 사람들을 에덴에서 쫓아내시고 생명나무 열매를 잠시 숨겨 놓으셨던 것입니다. 모두 망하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았지만 다시 에덴으로 돌아가 영원히 생명나무와 함께 살 길이 생긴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위대하고 놀라운 이유는 태초에 처음으로 사람, 즉 아담과 하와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생명이 되게 하셨던 그때의 감동과 기쁨을 못 이게 하시어 지금도 우리 주님의 머리와 손과 발과 옆구리에 선악과의 유혹을 이겨내신 흔적, 생명까지 내어주시는 고통과 아픔의 흔적이요, 관계 회복을 위해 죄 없으신 아들이 죽음이라는 희생으로 사망을 이기신 그 고귀한 흔적을 지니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살아가고 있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의 가슴에 사랑을 위한, 관계 회복을 위한 아픔과 고통의 흔적이 있다면 그 흔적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지니고 계시는 그 위대하신 사랑의 흔적에 지극히 작은 일부라고 믿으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위로와 축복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어 죄사함 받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일지라도 가장 완벽하게 보이는 교회라 해도, 아무리 차원 높은 섬김과 사랑으로 모인다 해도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의인이라는 포장지로 곱게 포장되어 감추어진 죄인들이 모여있는 것이지 실제로 진정한 의인들이 모여있는 것이 아님을 바로 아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자녀들이 심지어 갓 태어난 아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인격적으로 주신 선택적 자유의지를 갖고 태어났다는 것을, 그리고 그 안에 동시에 선악과의 씨앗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그들을 다스릴 힘이 없을 때, 그럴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 선악과 나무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사시길 바랍니다. 그 보혈이 내 판단, 내 교만, 내 자율의 욕망을 덮으시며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할 때 에덴은 다시 시작된다는 것 또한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순례자의 길인 신앙의 여정이란 결국 내 안에 선악과를 날마다 내려놓는 과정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결과 더 이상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끊이지 않는 기도와 영적 훈련은 이 선악과의 모형을 단순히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과 능력 안에서 그 흔적을 끊임없이 지우게 하고 치유하고 변화시킴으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선택, 순종, 회복의 길이 열려 있음을 알게 해줄 것으로 믿습니다. 생명나무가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을 밝히 찾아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하루 속에도 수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묻습니다. 이 길이 하나님의 뜻일까? 내가 지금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고 있는가? 그럴 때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신 예수님처럼 자유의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믿음의 순종입니다. 매 순간 선택의 그 십자가 자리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는 것을 원하실까? 를 질문하며 작은 순종부터 실천하게 될 때 선악과의 모형은 우리 안에 남아있지만 매 순간 하나님께 순종하는 선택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신앙의 성숙이란 그 열매를 안 따먹는 것이 아니라 문 밖에서 두드리시는 주님의 음성을 구분하여 밝히 알아듣고 범사에 받아들이셔서 더불어 먹고 마시며 내 안에 선악과를 그분의 십자가 아래 두고 그 나무 아래서 하나님께 무릎 꿇는 삶임을 명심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산과 들은 한 폭의 화려한 그림과 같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등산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적한 등산로 주변에서 형형색색 물들어있는 나무들 사이를 고요함 속으로 홀로 지나가고 있는데 마치 천국으로 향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그 아름다움으로 인한 감격과 감사의 마음이 아니라 저는 이런 마음이 들더군요. 아, 좀 더 잘할 걸. 좀 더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할 걸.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 길이 천국 가는 길이었다고 생각됐을 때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좀 더 잘할 걸 그랬군요. 근데 그 길이 마지막 길이 아님을 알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다시 열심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성령님은 언제나 현재 지금 내 모습을 보시고 물으실 뿐입니다. 어제의 신앙을 바라보지 말고 오늘의 내가 어떤 모습인가를 물으면서 내 안에 어떤 은혜가 있는지 확인하며 사는 것이 주님이 기대하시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후로 하나님의 마지막 예정 때까지 저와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범사에 하나님 앞에 솔직히 나아가 벌거벗었음을 고백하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하나님이 기대하는 모습으로 숨김이 아닌 순종과 신뢰로 자신의 마음을 바꾸어 진정한 회복의 길이요 구원의 기쁨이 있는 길로 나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창조주 하나님, 우리 안에서 날마다 끊임없이 솟아나고 자라나는 못난 자아의 열매를 능히 다스릴 능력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매 순간 선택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작은 순종부터 실천하고자 애쓰며 눈물 흘릴 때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교역자님들이 세미나 마치시고 돌아오게 되죠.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좋은 계획들을 많이 세우셔서 돌아오실 수 있도록, 그리고 돌아오실 때 안전하게 돌아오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